네, 안녕하세요. 베어입니다. 오늘은 제 부계정에서 한번 로블록스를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머더 미스터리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은 부계정에서 하고 다음에 한번 내일 한번 본계정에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말 오랜만에 해가지고 많이 떨리는데요. 자, 그래도 실수 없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계정에서는 murder를 한 번도 안 해봤습니다. 저는 현질한 계정이 두 개입니다. 하지만 오늘은 한번 현질 안 한 계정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전 지금 폰으로 하고 있습니다. 과연? 자, 요번 거는 innocent, 일반 시민이고요. 아무 능력이 없습니다. 자, 여기 근처에 사람이 있네요. 어? 살인자가 절 쫓아옵니다. 자, 일단 빠르게 도망칠게요. 자, 일단 오! 경찰이 살인자를 쏴서 죽였나 봅니다. 어? 왜 갑자기 멈췄죠? 됐다. 네, 죽였네요. 이것은 제 캐릭터입니다. 무료로 꾸민 캐릭터고요. 카탈로그에서 찾으실 수 있습니다. 자, 한번 골라볼까요? 여기 한번 해봅시다. 오피스 2. 다른 사람들은 잘하나 봐요. <clears throat> 나중에 제 본 계정도 한번 해볼 테니까 많이 기대해주세요. 오, 시작했다. 한번 1인칭으로 해볼게요. 네, 이번에도 일반 시민입니다. 자, 좋습니다. 자, 이제 시작했고요.
아니, 렉이 걸리는 것 같습니다. 아, 이거 어떡하지? 그럼 저희 머더 말고 다른 거 해봅시다. 어디 보자. 자, 머더 말고 어떤 게 할 수 있지? 렉이 안 걸리고. 한번 점프맵 해볼까요? 점프맵? 점프맵 한 다음에 점프맵을 한 10단계까지만 깨고 나서, 아니, 좀 많이 깬 다음에 그 다음 영상 준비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타이쿤이고요. 300까지 깨놨습니다. 356단계죠. 자, 오, 잘못 클릭했네요. 떨어졌어요. 오, 여기로 가는 건가? 응? 왜 자동 점프가 되지? 잠깐만요. 좀 이상한 것 같아서 다시 떨어질게요. 왜 이러지? 캐릭터가 갑자기? 응? 됐다. 됐나? 됐어요. 오, 좋아. 응. 자. 휘. 살았다. 떨어졌다. 아, 어떡하지? 잠시만요. 제가 깨고 오겠습니다. 네, 제가 깼고요. 자, 한번 다시 가겠습니다. 많은 실수는 없었지만 조금 시간이 걸렸습니다. 자, 그럼 한번 가볼까요? 아까 전에 머더 렉 걸린 건 죄송합니다. 그리고 댓글에 원하시는 게임 있으시면 좀 남겨주시고요. 자, 또 왔습니다. 이거 몇 단계까지 한번 깨볼까요? 조금 많이 깨겠습니다. 오, 떨어질 뻔했다. 네, 가고 있고요. 동생이 넘어졌나봐요. 어떡하죠? 잠시만요.
네, 동생이 혼나는 동안 잠깐 녹화를 중지하고요. 그때 동안 하고 있었는데 요번 단계가 좀 어렵네요. 많이. 깰 수 있을까도 좀 의문이에요. 너무 어려워서. 자, 아우! 너무 어렵다. 이게 좀 되게 극한인 것 같아요. 우악! 아, 어떡하지? 또 넘기긴 좀 그런데 너무 죄송합니다. 제가 좀 못해서요. 아, 어떡하지? 죄송합니다. 건너뛰겠습니다. 다음 단계부터 보시죠. 네, 여러분. 많은 실패 끝에 다 왔습니다. 자, 요번 거는 복불복이네요. 아, 아니고요. 네, 여기서 여기 끝으로 뛰는 겁니다. 아, 파란색이 닿으면 안 됐나 봅니다. 역시. 제가 지금 패드로 하는 중이라 좀 작동이 힘들거든요. 자, 내일은 한번 라이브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히짜, 아, 히짜, 히짜. 지금 현재 잘 가고 있습니다. 좋았어. 오케이, 도착입니다. 자, 그 다음은 화살표 모양을 <coughs> 따라서 가는 것이고요. 네. 요번 설날에는 사촌형이 오긴 왔는데 귀찮아서 유튜브를 못 켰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또 이거네요. 자, 저기 위까지만 가고서 이제 다른 방송으로 하겠습니다. 좀 많이 넘겨서 죄송합니다. 아, 제발. 진짜 죄송해요. 제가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오케이. 올라와. 아, 제발. 아, 진짜 못하겠다. 너무 어려운 것 같아. 집중, 집중. 말 안 하고 집중하겠습니다.
아! 이거를 이렇게. 아, 방송이 너무 길어지는데? 빨리 끊어야 되는데. 아, 그래도 이번 건 안 끊겠습니다. 너무 많이 끊으면 재미가 없기 때문에 안 끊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제발. 아, 멘탈이 나가려고 하고. 아, 자동 점프 왜 이렇게 많이 되죠? 아. 자, 옆을 보고 조심, 조심 끝으로 가서 극한! 이거 세모가 왜 이렇게 위로 갔다 아래로 갔다 해. 아, 여러분 죄송합니다. 끊겠습니다. 다시 갑니다. 그럼 좀 이따 봐요. 빠이! 네, 바로 왔고요. 자, 요번 거 위로만 올라가고 마무리 지으려고 하는데, 네. 요거는 여기 아래서 뿅! 요 게임 하고 싶은 분은 제가 좀 이따가 그거 뭐라고 할까? 이거 끝나고 나서 제가 어떤 건지, 어떤 게임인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한 단계만 더 깨고 그만을 할게요. 자, 270단계, 아니 370단계까지 깼네요. 아, 죄송합니다. 요거 그냥 이렇게 가도 되지 않을까 싶은데 한 칸씩 내려가겠습니다. 아, 점프가 너무 길었습니다. 오케이. 아, 잠시만요. 제발 뛰어가기. 제발. 너무나도 어려운 것. 진짜 너무 어려운데? 이걸 하라고 만들어 놓은 건가? 아, 여러분 죄송합니다. 아, 오늘만 해도 몇 번을 죽은 거지.
오케이, 세 번째 거 성공. 아, 네 번째 거. 오, 오케이. 살아났고. 오, 제발요, 제발, 제발. 아, 스킵하고 싶다. 오케이. 오케이. 아우, 이걸 진짜. 하나, 둘. 아, 이게 좀 더 빠른 것 같아요. 하나, 둘. 오케이. 아, 자, 여러분, 이번 거는 스킵하는 게 좋겠죠? 자, 그럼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뿅! 네, 깼고요. 자, 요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요번에는 되게 오랜만에 해서 되게 초심처럼 되게 뭐라고 해야 될까? 하여튼 되게 좋았습니다. 자, 그럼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 빠이.